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틀 차네요. 라마다 호텔에서 하루 이렇게 잘 잤습니다. 생각보다 어제 저녁에는 좀 어두워서 잘 몰랐는데 좀 오래됐어요. 오래되고 지금 침대가 조금 오래돼서 그런지 등이 많이 베겨서 아파요. 일단은 뭐 싼마이로, 근데 어제 객실이 꽉 가득 찼어요. 가득 찼는데 일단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주말에 다른 데서 비싼데 뭐 돈 주고 머무는 것보다는 여기서 깔끔하게 잠깐 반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잠만 자고 오늘은 다른 숙소로 이동합니다. 지금은 일단 아침 겸 점심 해서 고기국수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고기국수 먹으러 여기 예사당이란 곳에 왔어요. 여기 순대국밥하고 뭐 여러 가지 하네요.
오빠 그냥 고기국수 먹을 거지?
어, 어 여기 어떻게 찾았대?
네.
우리 딸은 국수를 별로 안 좋아해서. 뭐지 이거? 섞어? 네, 고기국수를 시켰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요. 저의 최애 음식이에요. 최애 음식. 영롱하죠? 원래 고춧가루 넣어서 먹었나? 뭐 이런 거 먹을 때 조미료를 좀 많이 넣어야 돼요. <laughs> 국물이 약간 그런가? 한우 사골 육수 같은 건가?
국수 곱빼기도 된대.
음, 어, 진짜 맛있다. 우와, 고기도 고기도 약간 제주고기 같은 거네.
어.
이거 흑돼지?
나 밥 먹었어?
내 몸국이 뭐예요?
사골국물에 그 모자반이랑 해표류 들어간 국이거든요. 제주 토속 음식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내가 약간 약간 술이 좀 안 깬 것 같다. 아직도 약간 어지럽다, 약간.
어? 그래?
어, 어, 진짜 너무 그거 막.
여러분, 몸국이랑 또 뭐였지? 몸국하고 아까 무슨 아강빨?
순대국밥.
어제 저녁에 왔던 여기 플리마켓에 다시 왔어요. 여기 밥 먹는 장소랑 그렇게 멀지가 않아서 밝은 날에 일단은 해변이 제주 바다를 봐야 되지 않겠어요? 저도 부산 사람이라서 뭐 바다를 정말 자주 보긴 하는데 제주 바다는 어떤지 여러분 한번 보시죠.
와, 자, 파라, 파라파라하다.
어?
파라파라해.
어때?
어,
괜찮아?
어, 이쁘네, 바다.
와,
음, 바다 진짜 이쁘네요, 제주는. 어제 밤이랑 낮이랑 진짜 다르다.
완전 다르다.
빛반사 때문에 선글라스는 진짜 필수인 것 같습니다. 어, 플리마켓이 열었다 해서 잠깐 보러 가는데, 제 딸내미가 또 지금 여기 또 라이딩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오토바이, 바이커를 들고 와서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렌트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구경하고 있어? 거기서 뭐해? 집이치네?
귀엽지? 이런 거 봐봐. 참이슬도 있어.
참이슬이 왜 귀여워?
아니,
이거 나 이거 쿠로미 있잖아, 너.
어, 어. 이거 아니야.
그래? 별로 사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저, 저기 있어. 결국 하나 샀습니다. <laughs> 가자.
너무 귀여워, 나 얘네 지금.
하나는 사줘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스노피에서도 또 살 겁니다.
이 순전히 우리가 가는 장소가 이제 뭐 연인들 아니면 이제 부부끼리 가는 장소가 아닌 애를 위한 장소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온 전신에 꽃을 다 도배해놨어요. 제주는 완전 여름이 아니고 약간 여름 되기 전, 또 봄이 약간 끝나는 시점? 한 오월 말, 유월 초? 그 뒤에 또 장마가 오잖아요. 그래서 딱 이 시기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엄마, 바로 고양이 버스 있어.
얘가 도토리 숲인데, 네, 도토리 숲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또 뭘 사달라고 또 징징대 있지 또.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데?
아, 그냥 잠깐 보고 가는 거야.
그냥 샵인데? 아, 너 진짜 숲인 줄 알았어.
어, 사진 찍어, 먼저.
와, 귀여워.
앉지는 말래. 저기 들어가. 어. 엄마 봐봐. 어, 비켜줄래? 토토로.
토토로.
센과 치히로, 하울의 움직이는 성, 토토로.
생가치로 나의 제일 좋아. 최애.
그거 말고는 잘 모르겠어.
포, 포뇨 나의 좋아하는 거.
어, 나 저거 몰라.
귀엽다.
음.
이, 이 토토로가
생각보다 작아요, 여기. 근데 이거 하나 보러 온 건가? 조심해야지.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야, 나 찍어줘.
아, 진짜 너무 싫어.
나와봐. 나와. 여기 또 코리코 테마 카페가 있는데 거기는 뭐 다른 뭐 구경할 것도 별로 없어요. 그냥 커피 마시고 싶은 분들은 뭐 치워. 안에 들어가서 뭐 드셔도 되는데 저희는 뭐 따로 음료를 마셔서 그 안에 뭐 들어가서 볼 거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스누피 가든에 갑니다. 어.
토토로 맞지?
네.
토토로가 이쁜 게 진짜 많은데 가격이 사악합니다.
우산.
너무 조그만 거에 너무 비싸요.
이렇게 조그만 게 이만 몇천 원이에요.
네, 너무 비싸요. 저는 그냥 여기 있는 돌 하루방이나 볼랍니다. <laughs> 응?
이 무슨 냄새?
비료 냄새 아니야?
그런가? 괜찮아, 여기서 찍자.
여기?
뭐 시큼시큼한 냄새가 난다.
냄새 나지?
뭐가.
무슨 냄새? 오빠 이걸로 찍어줘, 이거.
난 이거 찍고 있는데?
이걸로 찍자. 이걸로 찍어줘, 일단.
찍을 수 있는 손이 없어 나 지금. 커피도 들고 있고.
이거 내리, 이거 내려놓고 커피 내가 들게. 나는 진짜 그 오설록 거기 갔다 맞지, 오빠? 약간 느낌이.
음, 음, 음. 진짜 오설록 같아.
어, 그때 약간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그치? 녹차밭 갔다가 우리 이니스프리도 보고 그랬잖아.
근데 뭐 야외가 아니고 무슨 실내 같은데?
다 있다, 다.
다 있다고?
어.
빨리 숙소로 가고 싶다.
왜?
그냥.
뭘 벌써 숙소로 가. 이제 낮인데.
잠시만요. 아, 이거 봐.
모바일로? 그럼 삼천 원 할인된다고?
응.
뭐길래 여기 입장료가 만 팔천 원인지 만 구천 원인가? 일단 뭐가 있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개집이다, 개집.
엄마 이거 봐.
와,
아, 뭐 이 사람이 그린 사람이래.
어, 몰랐어. 여기 옛날에 이렇게 책으로 팔았네. 음, 얘 진짜 귀엽다. 얘 이름 뭘까? 어? 브루스타? 안녕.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안 들고 와도 돼.
아까 요거.
No. 네.
헐, 전화기 쓸 줄 몰라.
전화기 이렇게 쓰- 어떻게 쓰는지 몰라? 헐, 얘네들 공전화를 모르니. 옛날에는 핸드폰이 없었어, 나연아.
나는 입에 갖다 대지.
어? 핸드폰이 없어서 여기에 돈을 넣어가지고 전화를 이렇게 건 거야. 공일공 있지, 이렇게.
나 아,
어. 호호. 이제 스누피 갤러리를 다 보고 가든으로 나왔습니다. 햇빛이 너무 세. 오, 새소리 장난 아니네. 뭐 한번 오- 와볼 만한 것 같은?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영어권 사람들도 꽤 많이 오는 것 같고, 저희 어릴 때 스누피를
귀여워. 아, 봐봐, 나 사진 찍어줄게.
뭐
앉아.
정말
해줬어?
우와, 귀여워.
좋아했었는데 뭔가 이게 이게
어. 오빠 좀 비켜봐. 하나, 둘, 셋. 공원 잘 꾸며놓지 않았어?
괜찮게 꾸며놨네.
어. 아, 너무 귀엽다.
그래?
어.
너희 둘이는 재밌네.
어, 왜 너무 좋다. 자연도 보고. 나 이 그림 보는 거 좋아하니까.
나 아빠.
정체중.
엄마,
<laughs> 여기도 가는 길이 있네.
아, 나는 일로 안 갈래.
음, 아.
슬리퍼 신어서 불편. 어, 아니, 엄마 슬리퍼라서 넘어져. 너희 둘이 가.
그건 징검다리 하고 여기 앞으로 어, 우리 갔다가 올게.
어, 절로 갈게.
대신 또 건너는 건 같이 해.
아.
꽤 걸리겠는데?
어, 대만족.
그래?
응, 대만족인데 여자들은 다 좋아할 것 같아. 특히 애들이랑. 저 봐봐. 저 적극적인 모습 좀 봐줄래? <laughs> 아니,
어디?
지나가는데 저기가 많이 보던 애가 저기. <laughs> 재밌어, 나연이?
아, 쟤랑 사진 찍고 싶어.
아, 서 있어봐. 갈게.
그냥 완전 피크닉 하는 장소 같네.
어, 엄마 나 아이스크림.
나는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차가 너무 귀엽네, 색깔이.
너무 찬 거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여기가 베스트 스팟인데 줄을 이렇게 길게 서다 보니까 굳이 이걸 찍을 필요가 있을까? 부, 부부부부. 이제 스누피 가든을 다녀왔어요. 지금 클락스 신고 완전 신발이 너무 더러워졌습니다. 오늘은 여기 지역에 있는 어, 에어비앤비를 저희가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지역 주민들이 사는 그런 집 같은 것을 집을 약간 renovation해서 만든 것 같은데 약간 제주스럽습니다. 이 제주만의 이 돌담들, 보자, 여기는 귤나무. 이게 귤나무인가? 음, 귤인 것 같은데? 이게 쪼, 조그마한 게? 귤이 하우스 귤도 있고 뭐 귤이 이런 계절에도 자라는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저희가 이틀 머무는 에어비앤비입니다. 제 옛날 집인 것 같은데 조금 renovation 한 것 같아요. 이제 자자자. 일단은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 뭐 다른 뭐 씨디, 커피. 깔끔하네.
이거.
되게 깔끔하다.
이거 깔끔하지 오빠?
어, 여기 화장실이네. 방이 두 개예요. 여기가 침대 두 개. 너희도 잘 건가 여기?
아니 우리 여기.
그래?
어.
어, 이렇게 되어 있네.
응. 괜찮지?
음, 괜찮아.
방 어때?
느낌 괜찮은데?
맞지?
어, 오케이. 오늘 저녁은 현지에서 회를 사 먹으려고 해요. 뭐 식당 가서 먹어도 되긴 하는데 여기 회도 괜찮다고 하고 금액도 밖에서 먹는 것보다 좀 저렴해서 뭐 광고는 아니고 유드림 식자재 마트입니다. 여기서 뭐 좀 사서 가겠습니다.
어. 이거 맛있겠다. 도다리도 맛있겠다. 어, 다 맛있겠다.
여기 다 맛있대요. 여기 참돔
안 들어.
엄마, 나 이거 좀 들어줘.
그리고 광어 샀습니다.
아, 엄마 주머니 없어. 네가 들어. 저 안 들어가신디.
여기 소스 조금 더 챙겨달라고 해서 챙겨왔어요. 여기 또 전반적으로 술 가격이 뭐 편의점보다 싸요. 뭐 진로 소주는 천오백 원, 소주는 한 천오백 원대. 맥주 피처도 그렇네. 사천 중반, 오천 원대. 음, 편의점보다는 여기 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